찬송 이백구십구 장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이백구십구 장 부르심으로 고요한 마음 새벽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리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주님께서 모여 말씀을 나누고 단합에 되기를 원하지만 세상은 Asian들의 무차별하게 비난과 폭력으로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권총과 방어 무기들이 많이 팔리고 주위를 의심하며 어, 피하거나 싸우고 전혀 온기를 느끼지 못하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부르클린 제일교회 성도들을 바이러스에서 Asian crime에서 어떠한 사회 무리 속에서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보호로 비록 마스크와 거리두기를 하지만 친교를 하고 짧은 시간에 사람의 온기를 느낍니다. 이 온기로 힘을 얻어 일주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많은 성도들이 마음에 주님의 성전을 지어 주 안에서 생활하고 형제 자매인 교인들과 의지하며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해주, 해 주시옵소서. 또한 다윗처럼 주님을 의지하고 다니엘처럼 주를 믿으며 바울을, 바울처럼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리는 두지만 마음으로 서로의 위안이 되게 하여 주심에 하나님, 많은 믿지 못하는 성도들이 어, 코로나로 거, 발을, 교회의 발을 끊었던 성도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소외된, 소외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주님, 질병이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어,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상권들이 살아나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 말씀을 전하는 이윤석 목사님께 영육간의 건강을 주시고 하시는 말씀마다 저희에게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며 음, 하루를 어, 잘 살고 내일 다시 모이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백십구 편 백이십칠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만일에 우리 사회에 최고로 좋은 진주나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어느 사람이 그걸 훔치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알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 눈독을 들이고 있을 겁니다. 그 세상의 보물은 귀할수록 빼앗기기 쉽고 귀할수록 사람들에게 그 탐욕을 일으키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네 보물을 하늘에 쌓아라 이렇게 말씀하죠. 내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는 말 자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런 말만은 아닙니다. 그런 말도 포함하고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살아갈 때 먼저 보물을 찾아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보물들은 희소 가치가 있어야 되고 모든 사람이 귀히 여겨야 되고 변하지 않아야 되고 그게 그 재화의 표준이 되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가 보물의 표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다이아몬드나 금이 가장 귀한 거죠. 그걸 이 땅에서 먼저 찾아라. 그리고 찾은 가치를 가지고 살아라 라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의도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보물을 쌓아둬라. 성 세상 사람들마다 이 땅에서 부자가 되세요 하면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거 그냥 빈소리일지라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아주 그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 광고가 나오면 물품들이 잘 팔리고 또 가치가 올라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이 복된 걸 좋아하고 행복한 걸 좋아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보물을 소유한 사람. 오늘 성경은 그 보물이 뭐냐? 보물보다 더 보물이고 보물보다 더 위의 보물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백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러므로 앞에 이제까지 말씀했던 모든 내용들을 집약하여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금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 더 붙여서 순금이라고 말한 것은 그만큼 완벽하다, 온전한 보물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순금이 얼마나 많이 우리 가치가 있고 잘 사용됩니까? 말 그대로 실제로 우리에게 이론적인 어떤 논리가 아니고 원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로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말씀이다 라는 것을 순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순금 이상 이제는 요즘 사회는 금고라고 말할 수 있겠죠. 금고라는 게 있기만 보기만 해서 뭐합니까? 그걸 열쇠를 가지고 혹은 비밀번호를 가지고 눌러서 열어야 자기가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보물, 하나님의 말씀인 보물은 마치 금고와 똑같다. 그러면 그걸 여는 열쇠가 뭐냐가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똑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똑같이 말씀을 보아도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분이 있고 제대로 해석하지 않고 엉터리같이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열쇠가 아니라 엉뚱한 열쇠를 가지고 돌리는 것이고 금고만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건 금고가 있다는 걸 알 사실 뿐이지 그걸 만끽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말씀 중에 가장 핵심인 말씀이 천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보면은 마태복음의 가장 중앙에 있는 게 핵심이고 그게 바로 십삼 장입니다. 거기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것이다. 하늘나라에 대한 삶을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삶에 대한 비유를 일곱 가지를 말씀하죠. 그 일곱 가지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두 가지가 똑같은 비유입니다. 하나는 보화가 들어있는 밭의 비유고 또 진주를 사는 사람의 비유죠. 어떤 사람이 일을 하다가 밭에서 일하다가 그 보화가 땅 밑에 숨겨 있는 것을 보고 그대로 두고 얼른 가서 자기의 재산을 전부 다 처분해서 그 보물을 사죠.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사람이 미쳤다고 생각하죠. 어떻게 그 밭을 살려고, 황폐한 밭을 사기 위해서 자기의 재산을 다 처분할까? 그러나 이 사람은 그 보물이 자기의 재산보다 수백 배, 수천 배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어코 사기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반드시 그 보물을 샀다. 이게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면서 이 땅에서 하늘의 보물을 캐는 사람이 이와 같다. 그게 바로 천국을 향한 삶의 모습이다. 두 번째는 진주의 비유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 진주를 파는데 보니까 아주 값진 진주인데 사람들이 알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것 똑같이 자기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진주를 산다. 그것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모든 사람들이 쳐다볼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는 진주를 보는 눈이 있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귀중하고 내 인생의 짧은 시간 동안에 나에게 확보할 수 있는 최대의 최선의 보물들이다 라고 분명하게 해석했고 이해했기 때문에 그걸 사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사는 사람의 모습이다 라고 주님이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한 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게 과연 뭐냐라고 말했을 때 많은 보물들이 이 땅에 있을 수가 있겠죠. 어떤 사람에게는 병을 고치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아이가 백혈병에 걸렸다. 도무지 아무도 고칠 수 없는데 어떤 아주 유명한 의사가 고칠 수 있다더라. 또 그런 기계가 있고 약이 있다더라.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자기의 가지고 있는 그 물질들을 팔아서라도 자기의 자녀를 고치기 위해서 달려갈 겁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거죠. 자, 이런 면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순금과 같습니다 라고 말한 다윗의 의도가 뭔가 세 가지로 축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은 우리에게 절대로 필요한 약과 같다. 약이라는 것은 반드시 치료를 위해서 있는 겁니다.
보통 약이 아니라 명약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그 폐암과 같은 약을 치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고 거기에 딱 맞는 약을 고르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지금 점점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런 약들이 그 환자에게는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이죠. 세상은 죄로 병들어 있고 생각으로 병들어 있고 문화가 병들어 있고 사상이 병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들을 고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더 좋은 사상, 더 올바른 생각이 온다고 해도 그건 미봉책일 뿐입니다. 임시로 고쳐지는 것뿐이지 완전하게 고쳐지는 게 아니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영혼을 고치는 약이 있다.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필요하고 치명적인 부분들을 완벽하게 치유할 수 있는 약이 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데 보통 약이 아니라 피를 바른 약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 피를 바른 약들이 있었죠. 그게 바로 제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양과 소와 그들의 피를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건 임시 약입니다. 에프디에이가 승인한 그런 퍼밋이 주어진 약이 아니라 주어지지 않는 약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써보고 써야 어느 정도 효, 효를, 효염을 증명하겠다 이런 약들이니까 약간 불안하긴 하죠. 요즘에 나온 백신과 똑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건 완벽하게 하나님의 승인을 받고 수천 년 역사를 통해서 완벽하게 증명, 증명된 완벽한 약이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피가 발라져 있기 때문에, 생명의 피가 발라져서 그 말씀이 효력이 있다. 어떤 사람에게도 그 무엇에게도 완벽한 효력이 있는 말씀이다. 그 말씀을 들으면, 믿으면 바로 죄가 씻음받고 영혼이 고침받고 새롭게 벌떡 일어나고 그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그에게 구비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 말씀을 구하고 찾고 얻고 활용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본질을 볼 수 있는 지혜를 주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세상이 무언지, 미래의 삶이 무엇인지를 바로 볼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순간순간 공급한다. 금이나 다이아몬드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화폐는 없어지고 변질되고 바뀌고 해도 항상 계속되는 게 요즘에 금의 가치죠. 그래서 사람들이 금을 사고 저장하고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금보다 중요한 게 지혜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고 구약에서 지혜를 구하고 신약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지혜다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주님의 모습을 말할 때 자라가시면서 지혜가 더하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지혜를 공급하는 것이다. 삶의 모든 지혜, 안목을, 우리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안목을 충분하게 제공하는 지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됩니다. 사람이 돈이 많고 금수저처럼 태어나도 그가 부모가 떠나고 그리고 세상이 변질되면은 금방 그 사람은 망하고 마는 겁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가진 게 많아도 가난하고 지혜 있는 학생들에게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점점 점점 그는 지혜를 발굴하고 성실하게 일함으로 온전한 성취를 이뤄가죠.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많이 가졌느냐라고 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본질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금수저로 태어나서 그렇게 계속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비록 연약한 상태에서 이 땅에 왔지만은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면 비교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혜의 가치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고 우리가 연약하지만 순간순간 우리를 붙잡아 주셨던 것은 하나님의 지혜다. 그런데 이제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이제는 내가 알아라. 그리고 내가 어떻게 너를 인도하는지 잘 보고 알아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취득하고 계속 얻고 있으면 분별의 지혜가 생기죠. 무엇이 옳은 건지, 무엇이 잘못된 건지, 무엇이 priority인지, 우선순위인지, 그리고 무엇이 차선인지, 그게 생각하지 않아도 순간순간 즉각즉각 선택할 수 있는 안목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은 우회로 인생이 아니라 직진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가장 좋은 선택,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의 선택을 하기 때문에 결코 어리석은 인생, 낭비된 인생을 살지 않습니다. 매 순간순간이 금처럼 보배로운 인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게 지혜의 참 본질이다. 하나님은 순금보다 더 귀중한 이 말씀을 통해 이것을 우리에게 공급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처음에 가르쳐 준 게 뭡니까? 너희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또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면서 마귀의 그 악랄한 간교한 세 가지 시험을 물리치면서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라. 기록되었으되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만 경배하라 라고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를 물리치면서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라. 때로는 마귀란 놈이 말씀의 한 조각을 인용해서 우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보아라, 성경이 이렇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전체를 알기 때문에 부분 부분 쪼가리를 아는 이단과 같은 지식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전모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얼마든지 속이는 마귀를 쫓을 수 있고 이길 수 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통해 이 스며들어오고 침투해오는 마귀의 생각과 사탄의 일들을 금방금방 분별하고 그리고 쫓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영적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 겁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찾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고 있다면 그건 헛신앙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긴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에게 금을 주시오라고 말하면서도 자기는 찾지 않습니다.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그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아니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거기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하는 지혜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이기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다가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기 때문에 귀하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가까워집니까? 성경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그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는 게 바로 말씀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지 않는 분들은 그거 가짜죠. 진짜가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거해야만 주님이 우리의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예수 믿어도 감격이 없고 삶의 변화가 없고 성숙이 없는 것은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듣는 말씀으로, 설교 듣는 말씀으로 족할 수 있습니까? 매일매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매 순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의 제자들에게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면서 내가 떠나가겠다. 얼마나 슬프고 외롭게 지금 주님이 말씀합니까? 그러나 주님이 떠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너희 속에 충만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내가 떠난다. 주님이 떠난 목적이 바로 그겁니다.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사 내가 이제까지 삼 년 동안 너에게 일렀던 모든 말씀 하나하나 성경에 다 기록되었지만 기록되지 않는 더 많은 말씀이 있었겠죠. 제자들이 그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가는 것이다. 내가 죽고 부활해서 승천하는 이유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그 말씀을 증거하고 나를 증거하고 그대로 살아가기 위한 것이다. 이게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 가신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이 지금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살아가는 것. 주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사람들은 앞에 건 빼고 뒤에 것만 가지고 기도합니다. 구하면 주신다? 아닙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신약 성경이 너희 속에서 같이 살아서 움직이면 그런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게 진정한 기도고 응답받는 기도다.
이게 주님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말씀의 가치에서 내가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 제목이 뭡니까? 오늘 앞에 한두, 한 구절 앞에 보면 백이십오 절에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이것이 다윗의 최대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에게 증거를 주셨는데 나는 이제 주의 종입니다. 나로 깨닫게 하사 계속해서 나로 생명력 있는 충만한 삶을 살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이것이 다윗의 최대의 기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윗보다 더 훌륭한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는 주의 종이오니라고 말했는데 주님은 내가 너를 다시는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친구라 부르리라, 부르리라. 친구는 모든 사정을 알려주는 자다. 성경에, 구약 성경에도 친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브라함은 나의 친구라. 내가 어찌 나의 하려는 것을 그에게 숨기겠느냐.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여, 멸망하러 가는 길에 아브라함을 만나서 그 이야기를 전부 다 말해줍니다. 비밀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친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친구. 이게 오늘 살아가는 성도의 진정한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갈 길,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길들을 점점 점점 밝혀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알아가고 준비하고 위하여 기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보물을 하나님이 주셨다. 오늘 우리 이제는 우리 약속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살면서 내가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말씀, 오늘도 예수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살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성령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기회를 주십니까? 말씀을 읽고 생각하고 그것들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려고 애를 쓰면서 말씀에 우리가 주력하고 주목해 나갈 때 그때야 성령이 역사하는 겁니다. 성령이 마음대로 그냥 역사하는 겁니까? 막무가내 무지하게요? 아닙니다. 내가 분명한 도구를 가지고 있을 때, 아까 금고의 열쇠 이야기하고 비밀번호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열쇠고 그리고 그 안에 모든 것들을 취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다. 오늘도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고 취할 수 있는 모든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데 그것 사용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이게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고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최고의 약, 최고의 지혜, 그리고 완벽하게 예수 안에서 연합된 삶, 이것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우리를 치유하는 온전한 약, 또 우리의 삶의 완벽한 모든 삶의 노하우를 주는 하나님의 지혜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주님과 연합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놀라운 말씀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묵상하며 생각하며 만끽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은혜 베푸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가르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